머리 길렀네. 나는 어디 카페 간지 나는?
저 앞에 별다방 있고.
그래, 넌 다른 데가 우리는 딴 데가.
아니, 뭔 소리야, 왜. 아, 왕따 시키지 마. 우리 항상 세 명이었잖아.
그치, 맨날 맨날 셋이 붙어 댕겼지. 중딩 때 친구들이에요.
야, 그 밑에 자막에 비주얼 담당이라고 해줘. 공식 채널. 비주얼 담당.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옛날 버전 아니야?
야, 근데 우린 나오는데 김가영 안 나오는데?
괜찮아.
내가 돌려서 찍으면 돼.
360도 회전하자. <laughs> 천재니? 야, 니 개천재다 진짜.
나 카메라 잡잖아 이제.
야, 먹이고 싶으면 먹이고 발리고 싶으면 발리면 되겠다 이거.
난 모르겠다. 나 중딩 때 이거보다 머리 길었는데.
그리고 너 뭘 까맸어.
맞아.
양아치야.
와, 씨.
양아치야 진짜.
색깔 다 빠진 거야. 머리가 많이 아파 지금.
너 안경도 껴야 돼. 그 파랑색 살짝.
맞아.
나 그거 있어. 얘 너구리.
너구리?
너구리가 뭐야? 너구리라면?
너가 너구리였나?
너구리 난데?
왜 너가 너구리야?
나 요새 너구리 닮았대.
야, 어울린다. <laughs>
어, 너구리 닮았대 나.
찾았다. 너구리. 호랑이?
아, 오랜만이다.
케이스 자랑해야지.
새로 샀대요.
맛있겠지. 맛있겠지. 애플이야, 애플.
나 이 친구 지금 어디 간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어? December 25인데? <laughs>
<laughs> 야, 이거 줘봐.
나 얘한테 졸사 찍었어.
진짜?
응.
내가 준 거야.
우리의 추억이 담긴.
내가 준 거. 내가 줬었나?
어, 너가 사줬어, 그때.
어, 맞아. 응.
근데 그래, 생일 때 줘서 December 25인 것 같아.
15,000원.
어. 이름이 December 25래요. 아, 음료수 예쁘게 나온다.
빨리 시간 보여줘.
다 마셨는데?
내 앞머리 보여줘.
나 무슨 시체 마냥 나오네?
내 앞머리.
많이 드실 분.
내 앞머리.
저도 안 먹어요. 아, 놀래라.
야, 나 누가 우리 데려온 줄.
갈치 단독샷 쩐다. 덥다.
댓글에 Q&A 좀 달아주세요. 나에 관한 걸로.
너한테?
어.
그럼 니 나이는 몸무게는 못하면 큰일 나지.
나이는? 학교는? 막 한국말 잘하냐? 영어 잘하냐? 뭐 그런 거.
한국 사람인데 한국말 못하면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아, 나구나.
야, 난 너무 행복해. 내가 한국말 너무 잘해가지고 진짜. <laughs> 지혜랑 나랑 가영이 중에서
뭐?
<laughs>
<laughs> 얘 진행을 못해. 얘도 뚝딱이야, 뚝딱이.
중에서 아니 나는 약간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런 거 V-LOG 하면 안 돼. 나는 약간 그런 거 해야 돼. 거지한테 카드 실수로 카드를 줬다. 약간 이런 거 해야 돼. <laughs>
네가 카드를 받았다면? <laughs> 길거리에 떨어진 카드를 네가 주었다면?
어이 당근 가지고.
아, 근데 나 단발 진짜 안 어울린다. 이 정도로 짧은 거 처음인데.
야, 너 초코송이 같아 지금.
야, 그 정도면 짧은 것도 아니야. 그 뒤로 안 나.
머리 길렀네.
<laughs> 뭐야, 이 전남친 모드.
아니, 상상했어.
<laughs>
그 아련미.
맞아 맞아.
그 알지? 길 가다가 마주쳤는데.
어, 어, 어.
어? 했는데, 머리 길렀네.
야, 근데 여자 무조건 어, 넌?
너도 많이 변했다.
맞아 맞아.
어, 아니면 그래야 돼. 그, 만났는데, 여자가 딴 남자친구랑 이렇게 팔짱 끼고 가고 있어야 돼.
어. 어, 맞네.
그러다 나도 팔짱
자연스럽게 후드 풀어지면서.
오랜만이다.
아니면 그거 해야 돼. 어, 저기요 하면서 발목 붙잡아야 돼.
야, 그럼 남친 뭐하네, 남친.
남친 누구신데요? 하면서 둘, 남자 1, 남자 2 싸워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탁, 누구신데요? 이래야 돼.
야, 우리 그 시절 썰 잘 푼다.
야, 그 시절에 진짜 그 설렘 있었지, 약간.
여름이었다. 요즘 회귀물 진짜 많잖아.
나 화성귀환 보잖아. <laughs> 화성귀환 재밌어. 한 번 봐라. 애가 잘생겼더라.
난 카카오 페이지 웹툰 보면 진짜 죄다 시작이. 나는 원래 어느 나라 사람이었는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요새 그런 거 많아. 그, 일본 애니메이션 보면은 내가 뭐 악역 영애였는데 눈을 떠보니 이 세계 뭐 어쩌고? 그러면서 그런 거였는데 한국에도 그게 들어와.
야, 그런 게 심해. 좀 많이 심해졌어.
아니, 근데 그렇게 제목이 나오는 이유가 내가 그 유튜브 보다가 그 한 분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 요새는 이제 제목부터 눈길을 사로잡아야 돼서 온갖 내용을 그 제목에 다 때려 넣는데.
아니, 근데 그건 알겠는데 너무 길어가지고 좀, 뭐라 해야 되지?
오글거림.
어, 오글거리고 약간 좀 너무.
너도 봐. 우리 수요일 웹툰이야.
맞아, 수요일 웹툰.
나 우영우만 볼 거야.
우영우 좋지.
우투 더 양투 더 우?
덤프더 라미?
여보세요?
아니, 진짜 그 되게 감자돌이 같이 생겼어. 배우님 죄송해요. <laughs>
야, 그거 잘생겼지, 잘생겼어, 진짜.
나 범죄도시만 지금 세 번째 보고 있을걸?
야, 안 질려, 보면은?
아니, 그냥 강해상이 잘생겨서 그래. 처음에 봤을 때는 내용을 보고, 두 번째를 봤을 때는 강해상을 보고, 세 번째부터 이제 강해상을 계속 보는 거야.
뭔지 알지, 이게.
그러니까 내 최애만 계속 보러 가는 그런 거 있잖아.
여보세요?
야, 원래 영화는 파고드는 거야, 계속 막.
왜? 김연아 카드한테 아까 그 뭐지 데이터 없다고 못한.
범죄의 도시 보세요. 뭐 내 얼굴은 인식 안 하고 너희 둘 얼굴만 의식하냐, 진짜.
브이로그요.
너 사람으로 인식하지.
개라서 그래.
야, 되게 예쁘게 나와.
진짜?
어. <laughs> 인스타 감성.
언제 올까?
아마.